여러분, 문장 하나로 영화 한 편을 만든다. 이게 공상 같으신가요? 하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그게 현실이 됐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새롭게 내놓은 영상 생성 인공지능 소라 투 이야기입니다. 출시 닷새 만에 백만 다운로드, 챗지피티보다 빠른 속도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텍스트 한 줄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사람이 연기하고 카메라가 움직이고 배경이 살아있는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그 품질은 영화 예고편 수준에 가깝습니다. 이제 누가 만들었는가 보다 무엇을 만들었는가가 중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인기는 폭발적입니다. 출시 첫날 미국 앱스토어 삼 위, 그 후 단 삼 일 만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에이아이 앱 사상 가장 빠른 성장 속도입니다. 특히 이번 버전에는 카메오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사용자가 자신의 얼굴이나 목소리를 등록하면 에이아이가 그 사람을 영상 속 주인공으로 등장시킵니다. 즉, 누구나 손쉽게 자신이 주인공인 짧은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제 에스엔에스에서는 자신 또는 유명인처럼 보이는 에이아이 영상들이 끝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소라투가 에이아이 숏폼 시대의 문을 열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은 소라투는 창작과 표현의 새로운 시대를 연 제품이라고 자평했습니다. 하지만 이 폭발적인 혁신의 이면에는 매우 심각한 윤리적 문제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출시 직후부터 사망한 배우, 정치인, 유명인의 얼굴을 합성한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지고 있습니다. 로빈 윌리엄스의 딸 젤다 윌리엄스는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아버지의 영상을 내게 보내지 말라. 그건 그분이 원하던 방식이 아니다. 뿐만 아니라 투표 조작 장면, 폭발 사고, 시위 영상 등 존재하지 않는 가짜뉴스 영상이 대량으로 생성되며 전 세계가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유씨 버클리의 해니 파리드 교수는 경고했습니다. 소라의 등장은 민주주의, 경제, 사회 질서를 뒤흔들 수 있다. 가짜 영상이 현실보다 먼저 확산되는 세상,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맞닥뜨린 에이아이의 그림자입니다. 할리우드의 반발도 거셉니다. 스칼릿 조핸슨, 톰 행크스 등 수많은 배우들이 소속된 에이전시들은 오픈에이아이의 소라는 인간 창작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디즈니 또한 오픈에이아이가 자사 저작물을 무단 복제 배포하고 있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저작권, 초상권, 인격권, 에이아이가 넘지 말아야 할 창작의 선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오픈에이아이는 긴급히 대응에 나섰습니다. 유명인이나 사망한 인물의 얼굴을 임의로 만들 수 없도록 차단했고, 디즈니나 닌텐도 같은 브랜드 캐릭터도 자동으로 생성이 막혔습니다. 이제 마이클 잭슨이나 스티븐 호킹 같은 이름을 입력하면 경고 문구가 뜨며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에이아이의 안전장치를 강화하고 프롬프트 검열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이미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이 변화를 멈출 수 없습니다. 소라투는 지금 혁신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에이아이 영상은 콘텐츠 산업의 지형을 바꾸고 누구나 창작자가 될 수 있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어떤 기술보다 빠르게 현실과 허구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통제와 책임입니다. 에이아이가 만드는 세상이 인간의 상상력을 확장할지 아니면 진실을 지워버릴지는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뉴스앤뉴스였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빛과 그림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생각해 보시죠.